그리스도의 권세 선포로 시작되는 삶의 변화와 영적 회복 제팔 과 잃은 영혼을 위한 기도의 권세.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이 이것을 꾸준히 해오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성도를 넘어선 동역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사명 중 하나는 잃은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그 사명은 단순히 그들을 위해 마음만 아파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모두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즉 하나님은 이미 그들을 향해 부르심을 시작하셨고 우리에게 그분의 마음과 계획에 기도로 동참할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감정적 위로나 종교적 행위가 아닙니다. 기도는 말씀의 씨가 심긴 마음밭에 물을 주는 영적 행위이며 마귀가 혼미하게 한 눈과 귀를 열어 복음의 광채가 비추게 하는 영적 전쟁의 도구입니다. 따라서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도에게 맡기신 권세와 책임입니다. 이 권세를 사용하면 영혼의 흐름이 바뀌고 어둠이 물러가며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이 실제로 열매 맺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권세가 무엇이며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권세를 우리에게 맡기셨는지 깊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늘 말씀을 깊이 있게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권세 팔과 잃은 영혼을 위한 기도의 권세. 나는 잃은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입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세 번 합니다. 나는 잃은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가 있습니다. 나는 잃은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가 있습니다. 나는 잃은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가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삼 장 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첫 번째, 효과적인 중보기도의 성경적 원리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이 심긴 마음밭에 물, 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은 말씀을 씨, 씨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거듭나려면 반드시 이 말씀의 씨가 마음에 심겨야 합니다. 그러나 씨가 심겼다고 해서 바로 열매입니다. 열매가 맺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나무 심었다고 곧바로 자라는 게 아닙니다. 뿌리 내리고 자랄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죠. 물론 급속하게 하나님께서 가열차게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 읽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바울이 말한 것처럼 기도는 바로 이 물 주는 사역입니다. 말씀의 씨가 마음에 심겨졌을 때 기도는 그 씨가 자라도록 간구하는 영적 협력입니다. 협력입니다. 기도가 말씀의 씨에 물을 주는 것이라면 우리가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들을 구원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십팔 장 이십삼 절 읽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주님은 그들이 멸망입니다. 멸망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며 오히려 회개하여 돌아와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를 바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잃어버린 사람들을 위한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참여하는 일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 구원받기를 원하시기에 우리가 중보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들이 생명의 길로 돌아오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하나님 아버지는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온 세상 사람들의 죄를 위하여 흠도 없고 죄도 없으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이는 이미 죄값을 충분히 지불, 지불하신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지옥에 가는 사람은 왜 생깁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충분히 제공하신 구원을 자유의지로 거부한 까닭입니다. 자유의지로 거부한 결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자유의지를 가지고 거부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복음을 거절하는 그들에게 직접 전할 수 없는 상황인 경우 우리의 전도가 더 효과적으로 만들기 위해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첫 번째가 추수꾼들을 그들에게 보내주소서. 마태복음 구 장 삼십팔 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주님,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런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할 일꾼, 일꾼을 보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든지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동역자가, 믿음의 동역자가 그들 곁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소식을 접할 때 열매가, 열매가 맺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러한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참여하는 권세 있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주님, 그들이 과거 교회와 교회 학교 안에서 말씀을 배운 경험을 기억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썩지 않는 말씀의 씨가 그들 마음에 자라도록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를 위해 저를 복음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드립니다. 성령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만약 주님께서 즉시 행동, 행동하라고 인도하신다면 주저하지 않고 순종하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도와 행동은, 기도와 행동은 분리되지 않고 함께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순종할 때 말씀대로 행할 권세, 권세를 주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 대적입니다. 대적. 마귀를 대적하는 기도. 당신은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영적 방해를 두려움 없이 대적하고 대적하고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함께 읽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이 구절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마음이 영적 영향력에 흔들릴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서 영적 혼미와 방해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음을 혼미하게 하고 완악하게 하는 더러운 영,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복음의 빛이 그들의 마음에 비치도록 간구하십시오. 이때 분명히 기억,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리는 그 대상은 자유, 자유의지를 가진 개인이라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는 그 사람의 선택이죠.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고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감동시킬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를 통해 마음이 열리기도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인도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어가야 합니다. 반복하여, 반복하여 드리는 기도는 불신의 표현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의 영적 행위입니다. 믿음의 영적 행위입니다. 이는 그들의 완악함과 혼미함이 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들어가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자유의지로, 자유의지로 저항할지라도, 저항할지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우리는 낙심치 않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우리의 태도입니다. 그들이 어느 순간 그 마음의 문을 열 때 성령님께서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의 동역자를 통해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다면 성령님의 인도를 계속 거절하는, 거절하는 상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마음의 혼미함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빛을 볼 수 있도록 당신이 드리는 믿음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반복해서 드리는 기도가 즉시 눈에 띄는 결과를 보이지 않는다 해도 그것이 결코 헛되지, 헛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때 열매를 맺기 위한 준비 과정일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마음의 역사하는 모든 영적 방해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모든 사슬은 끊어질지어다. 여러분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우리 마음의 역사하는 모든 영적 방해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모든 사슬은 끊어질지어다. 아멘. 세 번째, 죄사함을 선포하는 권세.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만약 누군가가 죄를 지었다면 우리가 그 죄를 자체적으로 용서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죄를 우리가 사할 수 없습니다. 용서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직접, 직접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권세 안에서 하나님의 용서를 선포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그 사람의 마음 안에 있는 죄의 심각성과 죄가 가져온 영적 억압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용서와 회복의 은혜가 흘러 들어가도록 길을 여는 통로가 됩니다. 이처럼 죄사함의 선포는 단지 한 사람의 죄 문제를 언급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돕는 영적 전투의 한 부분입니다. 이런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때 마음을 혼미하게 하고 완악하게 만드는 영적 세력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세력도 복음의 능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분의 구원의 계획을 어떤 존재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반복되는 기도와 선포를 멈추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길을 여는 믿음의 행동이며 하나님은 그 순종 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당신의 기도는 이런 영혼을 향한 하나님의 권세 있는 중보 기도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를 가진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포효하는 유다의 사자처럼 담대히 마귀를 물리친다. 사탄아, 이런 영혼에서 떠나갈지어다. 사탄아, 이런 영혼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나는 복음을 전할 때 그분의 이름 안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전하고 선포하도록 부름받은 자이다. 아멘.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효과적이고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다. 세 번 합니다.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효과적이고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다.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효과적이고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다. 마지막입니다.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효과적이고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다. 아멘.
여기까지 함께 하시느라 따라오시느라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이런 영혼을 위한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를 사할 능력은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함으로 죄사함의 은혜가 흘러가도록 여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 결단하십시다. 나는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를 사용하겠습니다. 어둠이 움켜쥔 영혼들을 위해 담대히 중보하겠습니다. 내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영혼 하나가 돌아오는 일을 위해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이 권세는 무겁지 않습니다. 그분의 마음을 품을 때 자동적으로 흐르게 되는 은혜의 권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런 영혼을 위해 기도할 권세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이런 자들을 찾아가는 성령의 흐름에 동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혼미하게 된 영혼들이 복음의 빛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고 완악한 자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심령 가운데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이런 영혼들의 마음을 가리고 있는 모든 혼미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모든 두려움과 속임은 무너질지어다. 그리스도의 빛이 비칠지어다. 주님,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시옵소서. 필요할 때 필요한 사람을 붙이시고 복음의 씨와 물이 공급되게 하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구원의 열매가 날마다 맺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